서울시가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지원사업 가이드북을 발간했습니다. 가이드북에는 서울시뿐만 아니라 서울주택도시공사, 주택도시기금, 한국주택금융공사, 한국토지주택공사 등 정부기관의 청년 신혼부부 관련 주택지원사업과 금융정책을 소개합니다. 대상별로는 청년, 신혼부부, 그 외 연령 및 계층으로 나눠 자신에게 해당하는 지원사업을 한눈에 찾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청년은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와 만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, 신혼부부는 결혼 칠 년 이내, 육 개월 내 결혼 예정 등으로 세분화했습니다. 청년 신혼부부에 해당하지 않는 연령 계층이 신청할 수 있는 주거지원 사업도 안내합니다. 가이드북에는 각종 전 월세 대출과 함께 행복주택, 도시형 생활주택, 역세권 청년주택, 장기안심주택 등 다양한 주택 유형 정보 등이 실렸습니다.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지원사업 가이드북은 시민 누구나 서울주거포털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.